내성천을 굽어보는 고즈넉한 풍경, 예천 선몽대 이야기. 작은 내가 내성천으로 흘러드는 곳에 놓인 나무다리를 건너 솔숲으로 접근합니다. 여기쯤에서 둘러보니 뭔가 좀 달라졌는데요. 이 샘물이 흐르는 물길을 구부정하게 하여 저 멀리서 내성천에 합류하게 했고, 예전 무성한 수변 풀밭을 너른 모래밭으로 만들어 마치 해변의 그것처럼 강 모래밭을 넓게 드러내게 하였습니다. 이리하니 과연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모래강이란 말이 실감이 납니다. 잠시 머무는 이때 이 자리지만 나는 선몽대까지는 가지 않을 것입니다. 솔숲만으로도 여기에 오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기 때문이고요. 진입하면서 본 건데요. 아마 이천이십오 년 경북 산불을 두고 나타낸 말 같고요. 관광은 또 다른 기부입니다. 아름다운 경북을 많이 찾아주세요 라는 내용이었고, 그 일환으로 보이는 걸 준비한 설명도 보았는데요. 바로 선몽대 못 미쳐서 넓은 블루베리 농장을 지어놓고 열매를 따는 체험을 하는 장소라고 되어 있었습니다. 이런 멋진 곳에서 물놀이도 하고 농장 체험도 하며 온 가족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아주 유쾌할 것입니다. 지금부터는 선몽대 이야기인데요. 푸른 물길이 유유히 흐르는 내성천이 감도는 곳에 정자가 하나 있습니다. 조선시대의 문인